예, 미국 뉴욕 경찰서 입구에 들어가면 예, One is for all and all is for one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. 예, 이 한 사람의 경찰이 전체를 살릴 수 있고요. 또 전체는 또 한 사람을 위해서 있다는 그 의미로 적어 놓았다고 합니다. 제가 이 글을 좀 읽었는데 우리 성경에 또 우리 신앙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성경이 아무리 복잡하고 어렵고 힘들어도 또 성경 읽기가 의심이 많이 가고요. 또 깊이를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성경 핵심이 있습니다. 그 성경 전체의 핵심이 있고요. 그 핵심 하나 보면 성경 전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특별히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보면은 어, 내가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. 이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다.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다. 이제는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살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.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성경 전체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요. 또 성경 전체를 보면 이 한 구절로 사실은 우리가 압축할 수 있습니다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여러분, 우리 성경을 보면 성경 전체를 알 수가 있는 힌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성경 전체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를 우리는 짐작하고 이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볼 때에 예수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, 또 우리의 삶 전체가 복잡합니다. 또 여러 가지 인생이 꼬일 때가 있고요. 또 up and down이 있고 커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단순해야 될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전체 삶을 어떤 핵심으로 한 구절로 바라볼 수 있나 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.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면 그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할까? 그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 속에서 나를 어떻게 도와주실까? 내가 만약에 예수님이었다면 어떻게 할까? 예수님으로 귀결됩니다. 우리 전체의 삶을 보면 예수님으로 단순화시킬 필요가 있고요. 또 예수님 한 분을 바라보면 앞으로 우리 삶의 전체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여러분, 우리 인생이 복잡하고 힘들고 또 여러 가지 에, 꼬이는 문제가 많지만 여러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된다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만 바라보면 전체 삶을 우리가 알아버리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